안녕하세요. 보수파TV입니다. YS 때부터 보수계의 전설인 이회창 총재입니다. 대통령 빼고 다 해보신 보수계의 전설인 인물이죠. 대법관, 국무총리, 감사원장, 국회의원, 당총재, 정말 어마어마하신 분이었죠. 1997년 15대 대통령 선거에서 정말 근소하게 DJ한테 졌거든요. 그때는 무조건 이회창이 되는 거였는데 왜 DJ한테 졌냐? 여러 원인도 있었겠지만 저 생각에 가장 큰 원인은 여당 대권 후보인 이회창 후보가 대통령하고 사이가 더러웠어요. 만약에 이회창과 YS가 사이가 좋았다면 저 YS가 이인제를 두들겨 팼거든요. 와, 그 당시 이인제는 한나라당 경선 결과에 불복하고 밖으로 뛰쳐나가가지고 결국 보수 쪽 표를 다 갉아먹었죠. 우리나라는 대통령이 힘이 제일 세죠. 한동훈 위원장이 대통령과 사이가 안 좋다면 더불어민주당과 친윤 양쪽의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. 굳이 이렇게 힘든 길을 가야 하나요? 저는 한동훈 위원장이 당대표가 돼서 윤정부의 성공을 이끌고 바로 21대 대통령으로 되는 게 저의 꿈입니다. 보수의 가치를 지킨다면 구독 부탁해요.